그리고 김민주 배우, 여기 우리 감독님까지 무대 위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설의 연출을 받으신 우리 조선호 감독님, 그리고 청설의 청량한 설렘을 전할 김민주, 홍경, 그리고 우윤서 배우입니다. 큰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시작부터 아주 흥분한데요. 자, 그럼 먼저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좌측 먼저 바로 와 주실까요? 다 같이 좌측 봐 주시고요. 네. 그리고 중앙도 봐 주시고요. 오른쪽도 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른쪽 한번 봐 주실까요? 네. 네, 그러면 저희 바로... 아, 네, 제가 준비된 판넬이또 있어가지고 한번 들고 사진 촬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시 그러면 저희 시선 왼쪽부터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우리 청설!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는 인사와 함께 저희 사진 촬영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앙도 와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도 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핏켓은 잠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잠시 인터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청소를 1 1월 6일, 내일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관객분들에게 간단한 인사 말씀과 함께 기대의 한마디씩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노윤서 씨부터 해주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청소를 에서 여름 역을 맡은 노현서라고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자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한번더 해주실까요? 더 해주실까요? 하실... 네, 알습니다 그쳤습니다. 자, 그럼 우리 홍경 씨가 또 인사 남겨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준 역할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어, 귀한 시간 내주시고 또 극장 가득 채워주셔서 감사해요. 어, 오랜만에 이렇게 20대 배우들이 극장의 영화를 이렇게 가져온 것 같은데 분명히 저희가 내뿜은 에너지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네. 그게 관객분들께 좀잘 전달됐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우리 노래소녀님도 맞습니다. 아, 어. 어떻게 입소만드린것 같아서 어, 오늘 영화 보신다면 재밌게 보시고 또 돌아가실 에 좋은 입소문과 또 좋은 평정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국민주배 언님도 말씀 부탁드립니다. 서가을 맞은 민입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는 오늘 처음이라 너무 너무 는데 네, 영화 보시고 좋은 영화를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 재밌다고 목소분도 꼭꼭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감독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청소를 연출한 지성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개봉하고 그 오늘 기한 분을 모시고 이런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저희 영화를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싱그럽고 청량한 감성으로 가득한 영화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 오늘 보시는 분들 혹은 오늘 못 보시더라도 개봉 후에 극장에서 이 감성을 함께 잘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자, 저희 마지막으로 다 같이 청량하게 화이팅 포즈를 좀 하면 좋겠는데 마이크 먼저 좀 가져가 주시면 포즈 취하면서 포도타임 조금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하나 둘셋 하면 화이팅 애처드릴게요. 왼쪽부터 시선 봐주시면 됩니다. 왼쪽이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자 가운데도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그리고 마지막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리고 청설이 아무래도 조금 이제 청량한 로맨스를 그리고 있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청설 사랑에 한번 외쳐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다 같이 청설 사랑에 외쳐주시면서 하트 포즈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왼쪽부터 봐주실게요. 왼쪽 보시면서. 자, 청설 사랑에! <laughs> 네. 귀여운 하트 보러 쇼고그 가운데도 봐주실까요? 가운데 보시면서, 청설, 사랑해! 감독님 괜찮으시죠? 예! <laughs> 자, 그러면 오른쪽도 봐주시고요, 오른쪽도 보시면서, 청설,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청량한 설렘, 엘메이드 로맨스 청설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저희 주역분들과 감독님은 잠시 대기해주시면, 주희분들모시고또 얘기 한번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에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주실까요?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청설의 신스틸러, 심스틸러죠. 여러분들의 마음을 빼앗을청설의 주역분들을 함께 또한번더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정혜영씨, 한봉식씨 그리고 정용주 배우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위로 나와주시죠.